안녕하세요, 삐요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모듈러 시리즈 서점 제품입니다. 제품 번호는 10270번이고요. 브릭수는 2504피스, 가격은 21만 9,900원이고요. 미니 피규어는 총 5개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박스 앞면은 예쁜 서점과 예쁜 나무가 있는 모습이고요. 나뭇가지에 비행기가 걸려서 어린아이가 찡그리는 표정이 너무 귀엽네요. 박스 뒷면은 역시나 서점 내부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타 모듈러와 합쳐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박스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박스를 뜯었을 때 구성품은 설명서 2권, 브릭 봉지 8번까지 이렇게 있었고요. 총 19봉지였습니다. 미판 브릭이 있었고요. 완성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모듈러 시리즈 서점이 완성됐습니다. 확실히 모듈러는 박스 아트보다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 먼저 미니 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피규어는 어린아이 피규어입니다. 파란색 비니를 쓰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린아이여서 짧은 다리로 표현을 했네요. 목도리를 두르고 있고, 목도리를 벗겨보면은 입고 있는 남방 안쪽에 티셔츠에 이렇게 바나나가 그려져 있네요. 아이 옆에 장난감 비행기 표현이 정말 놀라웠어요. 몇 개 안 되는 브릭으로 비행기 표현을 정말 잘해줬습니다. 프로펠러도 돌아가고요. 저희 어릴 때 많이 했던 고무동력기 같아요. 얼굴은 이렇게 장난기 많은 얼굴로 활짝 웃고 있는 얼굴과 곤란해하는 표정 투페이스고요. 박스 아트에 나온 대로 비행기가 나뭇가지에 걸렸을 때 이렇게 표현해준 얼굴인 것 같네요. 뒷모습은 입고 있는 남방의 뒷모습을 표현을 해줬네요. 다음은 서점 주인 여성 피규어입니다. 박스 아트에서 살펴봤을 땐 서점 주인으로 보이네요. 헤어스타일이 참 멋지군요. 제가 좋아하는 연보라 색상 옷을 입고 있는 모습이고요. 활짝 웃고 있는 모습과 눈을 감고 있는 표정이 있습니다. 박스 아트에는 눈을 감고 이렇게 책을 들고 있는데, 서점 주인도 책을 볼 땐 졸린가 봅니다. 뒷모습은 옷의 뒷모습을 이렇게 잘 표현해 줬네요. 다음은 책과
꽃을 든 남자.
피규어입니다. 모비브릭이라는 책을 들고 있네요. 빨간 와이셔츠와 멜빵을 하고 있고, 고백을 하려나 보네요. 꽃을 들고 있습니다. 활짝 웃고 있는 모습과 뭔가 자신감 있어 보이는 표정, 뒷모습은 셔츠의 뒷모습과 멜빵을 착용한 뒷모습이네요. 네, 다음은 아빠 피규어입니다. 아까 전 꼬마 아이의 아빠로 보이는데, 아빠라고 하기에는 나이가 좀, 빨간 셔츠를 입고 있는 모습이네요. 살짝 웃고 있는 모습의 원페이스입니다. 네, 뒷모습은 체크 셔츠의 뒷모습을 잘 표현을 했네요. 네, 다음은 엄마 피규어입니다. 안경을 쓰고 있고 셔츠와 황색 겉옷을 입고 있는 모습이고요. 웃는 모습과 표정의 변화가 거의 없는 웃는 모습의 투페이스 얼굴이고요. 자켓의 뒷모습을 표현을 했네요. 네, 다음은 이 제품의 메인인 서점을 살펴볼게요. 지난번에 리뷰했던 펫샵과 같이 두 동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건물 외관을 살펴볼게요. 네, 일단 제 눈에 먼저 들어온 거는 이 나무였습니다. 서점 이름이 브리치북으로 되어 있는 걸 보면 이 나무는 자작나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나뭇잎이 떨어져 있는 표현도 해줬네요. 나무 위를 올라가 보면 울긋불긋한 나뭇잎 사이에 새 둥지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서점 건물 외관입니다. 서점 앞에 책들이 쌓여 있는 걸 볼 수 있죠. 서점 간판은 번역을 해보면 자작나무 서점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전부 프린팅 브릭입니다. 황금색 브릭으로 서점 간판을 더 멋스럽게 표현을 했습니다. 창문 주변에 작은 브릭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준 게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바로 옆 건물은 가정집입니다. 예쁜 화단이 있는 모습이고요. 건물로 들어가는 계단 장식이 너무 예뻤어요. 펫샵처럼 건물의 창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창문 사이사이 기둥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서 더 고급스럽게 표현을 했네요. 건물 뒷모습은 귀여운 호박밭이 있네요. 새싹이 자라고 있어요. 여기는 지하실로 들어가는 문이고요. 2층으로 가면 테라스가 있습니다. 건물 옥상은 옥상 난간이라도 이렇게 좀 해줬으면은 더 나았을 것 같은데 뒤에는 아무것도 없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 네, 먼저 서점 건물 내부입니다. 내부에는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카운터가 보이죠. 요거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카운터 옆에는 이렇게 많은 책들도 이렇게 꽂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카운터 바로 건너편에는 이렇게 책장이 있는 모습입니다. 책장은 분리가 가능하고요. 책들이 많이 있죠. 계단이 참 예술인데요. 펫샵 계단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서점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계단으로 쭈르르 올라가면 여기도 이렇게 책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계단이 이제 2층이랑 연결된 계단입니다.
서점 2층 내부입니다. 검정색 소파가 있고요. 카펫을 이렇게 표현을 해줬네요. 전등도 하나 있고, 고풍스러운 나무 벽시계도 있네요. 2층 문을 열면은 테라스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는 테이블과 의자, 컵도 있네요. 여기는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네, 3층은 지붕 뒷부분을 개방하여 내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어보면은 민트색 침대가 있네요. 침대 장식이 정말 예쁩니다. 서점 주인이 키우는 카멜레온도 있네요. 다음은 서점 옆집 가정집 내부를 보도록 할게요. 가정집 내부는 지하부터 보도록 할게요. 지하실은 사다리가 보관되어 있고요. 요거는 치즈와 쥐 덫입니다. 쥐가 많은가 보네요. 네, 요거는 가위이고요. 박스 아트에 보면은 아주머니가 가위를 들고 호박밭에서 이렇게 있었는데 가위를 여기에 보관하나 보네요. 나무 테이블 같은 곳에는 짐보따리가 하나 있네요. 지하실 계단을 올라가면 1층 내부가 나옵니다. 네, 지하실 계단을 이렇게 올라와서 1층으로 오면은 아저씨 모자도 있고 분홍색 우산도 여기에 걸어놨네요. 신기한 게 여기 우산을 올려놓으면은 그냥 이렇게 걸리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 반대편으로 오시면 분위기 좋게 벽난로에 옆에는 테이블과 찻잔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문도 하나 있는 모습이네요. 레고에서 벽이 심심하다 싶으면 나오는 액자가 걸려 있고요. 이건 국룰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차 재료를 보관하는 곳인 것 같아요. 요거는 정수기인 건가요? 하여튼 여기 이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2층 내부가 나옵니다. 네, 2층 내부는 서점과 마찬가지로 지붕 뒷부분을 개방하여 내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퀸 사이즈 침대가 있고요. 무드등도 있네요. 꽃병도 장식되어 있습니다. 벽이 심심하다 싶으면 나오는 액자죠. 이렇게 걸려 있고요. 여기 문을 열면은 2층 테라스로 이어지네요. 네, 이상 레고 모듈러 시리즈 서점 제품 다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2020년도에 나온 제품이어서 그런지 제가 리뷰한 이전 모듈러보다 더 디테일하고 더 예쁜 것 같네요. 미니 피규어도 콩눈이 아니라 다양한 표정을 갖고 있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